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덴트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빗썸 관련해서 공시가 하나 나온 게 있죠. 네, 빗썸 관련해서 좋은 공시가 나온 건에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상장 폐지 사유를 해소를 했어요. 그래서 관리 종목에서 해제가 됐고, 그리고 다시 거래 재개에 대한 기대를 현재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상황이 좋은 쪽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과연 그 거래 재개가 다시 될 수 있을지, 언제부터 그렇다면은 거래 재개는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제가 심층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비덴트의 재무나 실적 상황도 살펴서 과연 소생 가능성이 있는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실 가상화폐 거래소 중에 순위가 상당히 높은 것이 글로벌 순위도 이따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이 가상화폐 순위가 높은 빗썸홀딩스 지분을 지금 10%, 아직도 10.2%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 거래 재개만 된다면 상당한 태풍을 몰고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초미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비덴트 이외에 번외로 영상 후반부에 제가 실적주도 하나 화끈한 거 선택을 했어요. 네, 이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비덴트 막바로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은 좋은 영상의 제작에 상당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저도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을 할 겁니다. 자, 일단 비덴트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관리 종목에서 해제가 됐고, 그리고 상폐 사유는 일단 해소를 한 상태입니다. 그죠? 다만 이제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는 진행이 돼야 되고요. 상폐 사유는 해소를 했지만 다른 건이 좀 걸려 있는 게 있죠. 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횡령배임, 그죠? 그래서 이 건하고 회계 처리 기준 위반, 그리고 감사보고서 의견 변경 공시, 뭐 요것과 관련해서 요건에 대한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는 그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이 잘 되면 이제 거래 재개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그 결정이 나올 때까지 그 재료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물론 이 부분들은 실시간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도움을 드릴 거예요. 거래 재개돼도 마찬가지고요. 네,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거기서 세밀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릴 겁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네, 문자를 한번 주시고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빗썸홀딩스 지분 제가 10.2% 갖고 있다 말씀을 드렸죠. 10.2% 지금 갖고 있어요. 예전에는 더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거보다는 좀 적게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는 합니다만은, 자, 우리가 이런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다면 이 상장 거래 재개만 되면 날아갈 가능성이 높죠. 사실 거래가 정지된 동안에 가상화폐가 상당히 많이 폭등을 했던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최근에도 조정이기는 하지만 과거의 열기하고 이제 틀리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 빗썸홀딩스 같은 경우 세계 가상 자산거래소 top 20에 속하는 종목이에요. 바로 여기에 속해 있죠. 자, 이 지분을 지금 현재 10.2% 갖고 있다 이겁니다. 재개만 된다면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래서 요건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3월 11일까지 결정이 나야 되고요. 그 이전에도 이제 재료가 들어오는 것들이 있으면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 지금 비덴트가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떠냐, 재무나 실적이 어떠냐, 요걸 잠깐 짚고 넘어가면 지금 뭐 지난 3분기까지 실적은 뭐 적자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자본총계라는 게 있잖아요. 이 회사의 자산에서 부채 뺀 재산입니다. 재산. 재산이 무려 5,760억이에요. 자본금은 386억인데. 그죠? 자본금 본전이 이건데 지금 현재 재산은 이 정도입니다. 따라서 이게 몇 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한 13배 되나요? 네. 13배 정도 되죠? 이 정도로 그 자본 총계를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 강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현금은 좀 갖고 있느냐? 지금 여러분 보시면 현금도 꽤 있어요. 네, 현금도 꽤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면, 자, 1억 정도 금융자산, 유동금융자산에다가 현금성 자산이 무려 508억이에요. 그러니까 500억 정도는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이 상폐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아마 그 이번에 거래 재개되면 이런 부분들이 강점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유동 자산에 요게 나와 있죠. 관계기업 등 지분 관련 투자자산. 요게 큰 겁니다. 요게. 네, 그죠? 요게 자본 총계의 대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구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비덴트 같은 경우 다시 거래가 재개가 된다면 시세가 상당히 폭발할 가능성이 좀 높고요. 네, 우리가 그 부분을 좀 주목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요건과 관련해서는요, 제가 계속 보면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상장 폐지 간소화 건이 좀 부담이기는 하지만 이 지금 현재 비덴트는 시총 자체도 나중에 이제 걸리지 않을 정도의 시총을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빗썸 홀딩스를 갖고 있다는 거, 이 부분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나오는 그 새로운 정보는 요 전화번호로 비덴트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와 같은 거 업데이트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그게 실시간으로 정보 받기 굉장히 좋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네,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문자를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